안녕하십니까, 최강주입니다. 자, 로봇 테마 몇 개 좀 차트 한번 공부해보는 시간 가지겠습니다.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제가 어젠가 그제, 어제겠죠. 쇼츠를 좀 찍었었는데 24, 5만 원이 일단은 다음 저항인데 거기서 급격하게 매물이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제가 오전에 찍을 때만 해도 한 10시에 제가 찍잖아요. 10시 전에. 상승세 좋을 때였습니다. 근데 역시나 고점 찍고 제가 항상 말하는 조심하는 시간이 몇 시인가요? 1시부터 1시 반이죠. 요때 매물 쏟아지면 좀 위험해요. 근데 1시 정도에 매물 나오면서 훅 떨어졌단 말이에요. 그리고 음봉이 됐죠. 자, 박스론 어제 설명드리면서 이게 24만원에서 5만원 사이가 일단 박스 topline이에요. 이럴 때는 지금 상단에서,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고층에서 두 박스가, 세 박스가 나왔기 때문에 매물이 안 나올 수가 없어요. 심리적으로. 그 말씀 좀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박스 상단 보세요. 어제 종가 한번 보세요. 그죠? 박스 상단이 눈으로 그려도 한 20만원 초반인데 어제 저가가 20만 2천 원이잖아요. 그죠? 물론 저가 매수세도 있었다라는 얘기가 더 쪼개보면, 그죠? 요런 데서 급격하게 들어왔죠. 근데 거래는 그렇게 많진 않았어요. 그러니까 매수를 깔아서 먹었다라고 볼 수 있죠. 그죠? 그러니까 밑으로 쳐 내리는 걸 되돌리는 게 아니라 깔려 있었다라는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꼬리가 나왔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뭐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이제 뭐 밑으로 막 끝났습니다, 이런 얘기 말씀드린 게 아니에요. 이제 조금 조정도 나올 필요가 있어요. 특히 오늘 같은 날은 좀 시장이 시총 상위주 위주로 조금 수급을 받는다면 로봇주는 오늘 한번 쉬어가는 게 맞지 않나, 좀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이제는 지금 뭐 신규로 입성을 해서 로봇주를 신규로 입성해서 나는 크게 먹겠다 라고 생각하면 위험할 발상일 수도 있다는 거죠. 그죠? 이제 눌림의 대응, 눌림의 대응이라고 봐야 돼요. 여기 쏘는 거는요, 요 캔들 있죠. 이거는 실력이 아니라 운이라고 봐야 됩니다. 요 캔들은 어쩔 수가 없는 현실이에요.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여기 신고가를 15만 원을 갱신했기 때문에 이제 다음 지지라인이 15만 원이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20만 원이 무너진다면 15만 원이 될 수도 있다는 거. 그리고 당분간 이제 이평선의 흐름이 많이 나올 가능성이 높죠. 왜냐하면 시장 관여자들, 참여자들이 많기 때문이에요. 그럼 이평선을 안 본다고 해도 그렇게 될 수가 없죠. 그리고 세력 입장에서도 이제 위로 빨아 올리기도 쉽지만 내려서 다시 회복하기도 쉽지가 않아요. 매물이 이제 꼬이기 시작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오늘 20만 원 지지 여부가 일단 필요합니다. 이건 장기적인 관점에서 접근하는 게 좋죠. 차라리, 그죠? 이렇게 돼서 반등파 먹는 게 사실 어떻게 보면 제일 합리적인 그런 방법일 수도 있어요. 시간이 더 오래 걸린다는 단점 분명히 있지만 가장 확실하게 되돌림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게요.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오늘 좀 쉬어가는 게 차라리 나을 수도 있다는 거. 그리고 빠른 시간 내에 쌍고할 가능성도 있어요. 그죠? 그러면 혹시나 너무 고점에서 실수하신 분들은 일단 위험 관리는 좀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뭐 작은 양 가지고 있다가 돌파 한번 보다가 뭐 크게 수익 낸다 이건 좋은데 진짜 여기다 목숨 걸 필요는 없다는 거예요. 그죠? 24만 원 이런데 이거 잘 체크하시기 바라고요. 자, 두산은 이제 IPO 때문에 이제 뭐 두산 로보틱스가 이제 뭐 흥행을 뭐 마치 따놓은 양상처럼 말을 하잖아요. 근데 사실상 그럴 가능성이 높아요. 왜? 왜냐면 사실 로봇주 중에 지금 당연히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시총이 제일 커요. 뭐 코스닥으로 지금 한 5위 정도 되죠. 아, 6위네요. 6위인데 자, 이게 예전에 이런 힘이 아니었다. 지금 몇 조 단위인데 그런 힘이 아니었다라는 거죠. 근데 두산은 이제 대기업에서 제대로 들어오는 로봇 관련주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흥행에 탄력을 받을 가능성이 높죠. 근데 반면에 시총이 높게 들어오기 때문에 막 몇 원상 가겠지, 점상으로 몇 원상 가겠지라고 안 될 가능성도 상당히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첫날 의외의 그런 성적이 나올 수도 있다라는 거. 하지만 지금 기대감은 최고라는 거죠. 현재는. 예. 자, 두산도 뭐 이거는 지주사기 때문에 얘도 무거운 종목이긴 해요. 그죠? 예. 그리고 많이 풀리지 않아서 수량들이, 자, 거래량 없을 때 몇만 나오겠죠. 그죠? 예, 6만, 5만. 예, 별로 나오진 않는 종목입니다. 근데 지금 도는 거 보면 어마어마하게 지금 롤링이 되고 있다라는 거. 그죠? 자, 437만 주가 나왔습니다. 어제. 물론 이런 것들은 고무적이긴 합니다. 예, 거래량이라는 건. 자, 그리고 항상 확인한 건 뭐예요? 예, 이전 고가 확인하시라는 거. 자, 이거 근데 좀 아주 먼 거는 저항력이 떨어진다 그랬죠. 예, 그래도 저항은 저항입니다. 다음 저항 16만 5천 원이네요. 자, 16만 5천 원 일단 확인하시고, 오늘도 얘는 각광을 받기 때문에 오늘 일단은 뭐가 있어요? 갭상승 확률이 높죠. 자, 보여드리면, 자, 이 윗꼬리 물량 있잖아요. 이 윗꼬리 물량. 이걸 다시 떼웠어요. 예. 자, 상한가를 뺐다가, 자, 이런 걸 약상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들어갔다가 빠진 시점이 한 2시네요. 그죠? 항상 위험한 시간이죠. 근데 2시인데 이렇게 되면 보통 막 우르르 쏟아져 음봉이 크게 될 수도 있어요. 근데 얘는 어때요? 아래 꼬리 보세요. 이만큼 기대감이 있다는 거죠. 그리고 시간에서 다시 이렇게 상한가를 말았다는 거. 이런 건 좀 긍정적인 흐름이 될 수 있죠. 자, 그래도 오늘은 16만 5천 원이 저항이 된다는 거. 16만 5천 원 저항입니다. 일단. 예. 자, 그리고 완전히 IPO 들어와서 이제 신규 상장할 때까지는 굉장히 주목을 많이 받을 가능성이 높죠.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오히려 거꾸로 할 수도 있어요. 같은 로봇이지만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진짜 많이 모았다 아이가 이거 나오고, 두산은 이제 시작이다. 대기업 중에 로봇 있으면 나와봐라. 이러면 할 말 없잖아요. 물론 삼성전자가 뭐 레인보우 로보틱스에서 하지만 실질적으로 이거는 backdoor나 다름없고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이건 오리지널이잖아요. 그죠? 이런 상징성이 있다라는 거예요. 이런 관점에서 좀 보실 필요가 있고요. 유진 로봇은 뭐 아시다시피 예전엔 좀 잡주였어요. 지금은 뭐 많이 안정세 올라왔고 이제 뭐 증백도 보니까 요새 해결이 됐더라고요. 이제 이런 건 상당히 좀 고무적이죠. 자, 근데 상당히 유진 로봇이 옛날엔 짧았어요. 며칠 올라가다가 가고 상한가 몇 방 가다가 끝나고 그랬는데 이제는 수준이 달라진 이유는 뭐다? 삼성이 결국은 이 붐을 일으켰다고 봐야 돼요. 그래서 이건 8,300원이 굉장히 중요한 조정점이었죠. 왜? 자, 여기. 그죠? 근데 여기서 8,300원이 무슨 일이 일어났나 보시면 여기서 뭐가 나왔어요? running correction이 나와버렸어요. 여기서. 그렇기 때문에 지금 힘을 내는 원동력이 된다라고 볼 수가 있죠. 자, 그렇다면 돌파 돌파 실패했던 자리 11,500원 정도? 예, 여기 11,500원이네요. 예, 11,500원 정도 대충. 예. 이 자리가 굉장히 중요한 지점인데 여기서 마침 시가가 또 11,500원이잖아요. 그죠? 예. 자, 여기가 중요한 자리라는 거. 그리고 조정점 중요한 거 13,700원. 예. 요거 선을 거두시고 좀 봐주실 필요는 있습니다. 자, 여기서 뭐 이렇게 한번 밀었다 쫙 갈 수도 있지만, 예, 좀 크게 내려갔다가 올릴 가능성도 있어요. 예. 그것도 항상 염두에 두고 좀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될 가능성이 높죠. 여기서 쓸다가 후반에 또 떨어질 수도 있어요. 후반에. 예. 자, 로봇주들은 조금 조심하셔야 된다는 거 좀 말씀드릴게요. 하나만 더 보면 뭐 에스피지도 예, 제가 저번에 영상 이것도 쇼츠로 올렸었나요, 이걸? 예, 찍었던 기억이 나는데, 예, 자, 얘도 42,600 이제 저항 라인들 다 있잖아요. 이거 지금 통과하는 흐름인데 문제는 그 자리에서 어때요? 어제 음봉이 나왔다는 거예요. 이게 또 후반에 쏟아졌겠죠, 당연히. 자, 보시면 1시부터 물량이 쏟아졌잖아요. 이건 단기적으로 일단 고점의 징후가 있다라는 거예요. 거래량도 좀 나오고. 자, 마찬가지로 근데 에스피지도 저는 이게 끝이라고는 생각 안 해요. 예, 조정점 눌림점 오다가 올 텐데 어제 저가 라인 보세요. 이거 라인 미리 그린 거잖아요. 쇼츠 찍을 때. 자, 39,000원 또 지지를 하고 아래 꼬리를 달았어요. 그죠? 그럼 저가 매수세, 그리고 5일선도 지켜줬다는 거. 자, 그럼 오늘 중요한 자리가 어디다? 오늘은 39,000원에서 40,000원 사이. 예. 여기가 지지라인으로 상당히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좀 빨리 땡겨 쏘면, 예, 좀 좋은 점도 있지만 오늘도 후반이 좀 걱정될 수 있고 아예 초반에 갭 떴다가 죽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예. 오히려 얘는 시장이 좋으면 안 좋을 수도 있어요. 만약에 시장이 좀 오늘 좋아요. 초반에. 근데 아, 역시 매물 나오네. 오늘 올라갈 수 알았는데 근데, 예, 소폭 상승으로 그친다. 만약 시장이. 그럼 다시 얘가 탄력을 받을 가능성이 높죠. 그죠? 예.
대형주들이 수급 들어왔다가 매도 물량도 나오네 그러면 일로 옮겨갈 가능성이 있어요. 아직은 로봇 테마는 절대로 끝난 게 아니라는 거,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로봇 테마 중에 좀 중요한 섹터들 좀 몇 개 공부를 해봤습니다. 레인보우로보틱스,두산, 유진로봇, 에스피지 좀 봤습니다. 자, 오늘도 성투하십시오. 감사합니다.